우리가 시험을 당하는 것은 욕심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분수 이상의 것을 탐내거나 누리고자 하는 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욕심이 생기면은 남의 것을 부당한 방법을 써서라도 가지려고 하지요. 이것이 죄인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과녁에서 빗나갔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이 죄라고 하는 뜻이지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빗나갈까요? 욕심이 들기 시작하면서 빗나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런 욕심을 품기 시작하면은 서서히 멸망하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요, 궁지에 몰리게 되지요. 아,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욕심은 인생을 망치게 만듭니다. 욕심은 생명을 단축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욕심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인간에게 욕심처럼 무서운 독은 없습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